와, 화가 난다. 선생님 녹화를 여기까지 전동기까지 거의 다 했는데 녹화가 안 되고 있었네. 어머나 힘이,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나 죽어라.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죽어가는 목소리로 만나서 죄송하지만은 이 전기와 자기 두 번째 시간 한번 내 얼굴 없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쌤, 왜 앙페르의 법칙은 안 하고 가요? 그거는 첫 번째 강의는 제가 올려놨습니다. 알겠죠? 어머나 세상에, 내가 이걸 영상을 그냥 녹화를 안 하고 찍다니 멍청한 사람. 오케이? 자, 한번 두 번째 강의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자, 오늘 중요한 거 제목입니다. 제목. 제목 한번 봐볼게요. 오늘 제목, 자기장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의 힘의 방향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자기장은 뭐가 있을 때 생겨? 자기장은 뭐가 있을 때 생겨? 그렇죠. 주변에 자석이 있으면 자기장이 형성이 되죠. 여러분들 이 화면 속에서 자석이 어디 있는지 빨리 찾아보세요. 자석이. 그렇죠. 여기 가운데 자석이 있네. 맞죠? 그다음 두 번째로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말을 합니다. 전류가 흐르는 전선, 우리 선생님 수업 들으면 알 텐데, 일저 첫 번째 수업 들었으면 알 텐데, 전류가 흐르는 전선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기로 했어? 뭐야? 전류가 뭐야? 다시 다시. 전선에 전류가 흐르면 뭐로 변해? 이 전선이 뭘로 변해? 그렇지, 내가 자석으로 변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얘가 자석으로 변한다고 이야기를 했어. 아, 그렇다면은 봐봐. 전류가 흐르는 이 전선도 뭐야? 자석이야. 맞죠? 주변에 뭐가 있어? 여기도 자석이 있어. 그럼 이 자석과 자석 간에는 어떠한 힘이 존재한다? 그렇지. 자기력이라는 힘이 존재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겠죠. 맞죠? 그러면 이 자기력이 어느 방향으로 작용하는지를 알면은 우리 이 힘의 방향을 알 수 있겠죠. 맞죠? 이렇게 우리가 힘의 방향을 한번 찾아보겠다 이거야. 근데 생각보다 이 과정이 쉬워, 복잡해? 복잡한 거야. 이거를 이해시키려니 복잡한 거야. 왜? 여러분들 이 직선 전선에 흐르는 전류가 이렇게 흐를 때, 직선 전선에 전류가 흐를 때 여러분들 여기 앙페르의 법칙으로 자기장 한번 구해보면은 얘네들을 뱅글뱅글 이런 식으로 감기는 식으로 나타나지. 맞지? 그다음 자석에 의한 자기장 안만 그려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힘의 방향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그려볼 수 있어? 그려볼 수 있어? 전혀 없단 말이야. 맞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 법칙을 만든 거야. 뭐? 우리는 그냥 오른손바닥의 법칙이라고 이야기할게. 맞죠? 세상에 오른손바닥이라는 법칙은 없습니다. 이 법칙을 만든 사람의 이름은 플레밍이라는 사람이고, 이 플레밍이라는 사람은 오른손바닥으로 사실 한 게 아니고 우리 왼손으로 정리했어요. 왼손으로. 그래서 라떼 선생님이 과학했을 때는 플레밍의 왼손 법칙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플레밍의 행복, 행복하시네요. 이거 플레밍의 왼손 법칙으로 배우는 게 아니고 이 오른손바닥의 법칙으로 배울 수 있어서 시험 볼 때 왼손 쓰지 않으면 됩니다. 왼손 안 써도 돼요. 오케이? 오른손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봐볼게. 여러분들 이거를 본격적으로 풀기 위해서는 아주 아주 기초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내가 오늘은 좀 기초부터 하려고 생각을 했어. 왜냐? 너무너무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
자, 첫 번째로 이 자기장에서 전류가 흐르는 걸 찾기 위해서는 우리 자기장의 방향을 어떻게 정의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 자기장의 방향 어떻게 정의한다고 하는지 기억나는 사람? 힌트, 나침반이야, 나침반. 우리 나침반의 어느 극을 기준으로 제가 정의를 내렸지? 그렇죠. 나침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우리는 정의했어. 야, 나침반의 바늘이 있잖아, 여러분들. 나침반 바늘. N극은 항상 어느 극으로 끌리려고 해? 나침반 바늘 N극은 어느 방향으로 끌리려고 그래? 그렇지. 당연히 S극으로 끌리려고 그러겠지, 맞지? 근데 나침반 바늘 N극은 항상 어디 극? S극으로 가려고 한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자기장의 방향을 다르게 정의해 볼 수도 있어. 어떻게? N극에서 어느 극으로 간다? S극으로 간다라고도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오늘은 이 두 번째 정의를 굉장히 많이 사용할 거예요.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자기장의 방향은 N극에서 S극으로 가는 걸로 알아봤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주 아주 기초. 전류의 방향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전류의 방향은 어떻게 돼요? 전류의 방향은 우리 그냥 과학자들이 실수했다 했죠? 아, mistake 하면서 이해해 주세요 했다고 했죠. 맞죠? 그래서 얘는 전류는 실제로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동하지만은 우리 전류를 정의할 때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동하는 걸로 정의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맞죠? 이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를 알면은 우리 할 수 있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그림 속에서 전류의 방향을 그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첫 번째, 우리 플러스에서 전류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맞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니까. 그럼 이 직선 도선 속에서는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흐르게 되겠네요. 맞죠? 오늘 여러분들 오른손 쪽에서 이 전류를 담당하실 타임 왕자님은 누구시냐? 바로 이 엠지 손가락 분이 되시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 전류의 방향대로 엠지 손가락이 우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라이트? 자, 그 다음에 자기장은 아까 N극에서 S극으로 이동하는 걸로 정의한다고 했었어요. 맞죠? 자, 그러면 N극에서 S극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어떤 손가락이 할 거냐면 바로 이 내 손가락이 할 겁니다. 내 손가락 접으시면은 큰일 나요. 알겠죠? 내 손가락 쫙 펴가지고 실험하셔야 됩니다. 아, 문제 푸셔야 됩니다. 라이트? 그래서 내 손가락이 가리키는 거는 자기장의 방향이다. 그러면은 우리 손바닥이 활짝 펴졌죠? 맞죠? 그러면 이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도 무언가를 의미한다는 거야. 그것이 뭐냐? 바로 이 자기장과 전류가 만들어내는 힘의 방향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전류가 흘러서 이 직선 전선 자석됐다 했어. 여기 주변에 자석이 있다고 했어. 이 자석과 자석 간에 우리 자기력 작용한다 했어. 이 자기력의 방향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다는 거야? 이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자기력의 방향이 작용한다 이 말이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 법칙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얘를 모르는데 우리 전기와 자기를 어떻게 뛰어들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다? 에이, 이거는 솔직히 욕심쟁이 아니십니까? 얘는 무조건 외우십시오. 알겠죠? 아무 문제도 못 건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 자석 그네가 있어요. 자석 그네. 이 자석 그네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전류라는 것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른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 한번 보자. 내가 얘는 검은색으로 하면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우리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플러스에서 출발을 했네. 플러스에서 출발을 했어요. 맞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전류가 이런 식으로 도착을 해서 이쪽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겠죠. 맞죠? 플러스에서 왜냐? 마이너스 이렇게 가는 거잖아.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쪽 가는 거니까. Alright? 그래서 전류는 이렇게 지금 흐르고 있다. 이쪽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여러분들, 내가 이거 말했으면 뭐 해야 돼? 여러분들 오른손바닥 꺼내야 될 거 아니야. 빨리 꺼내, 빨리 꺼내. 지금 안 보인다고 하지 말고 오른손바닥 꺼내. 자, 그 다음에 오른손가락으로 가리켜 보세요. 빨리 오른손가락 엄지로 전류의 방향 가리켜 보세요. 오른손가락 엠지로 전류의 방향 쓱 가리켜 보세요. 자, 빨리 가리켜 봐. 지금 나 따라해봐. 이, 이 화면에 나오는 손바닥 따라해봐. 그렇지, 전류는 들어가는 방향. 자기장은 우리 어떻게 정의한다고 했어요? 그렇지, N극에서 S극으로 이동하는 거라고 했죠. 얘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나오겠네요. 우리 빨리 내 손가락 펴가지고 아래에서 위로 가리키게 해보세요. 아래에서 위로. 그렇죠. 자기장 이쪽 방향이죠. 그러면 우리 손바닥님께서 우리 왼쪽을 가리키십니까? 오른쪽을 가리키십니까? 그렇죠. 손바닥님께서는 오른쪽을 가리킵니다. 우리 손바닥이 가리키는 것은 뭐의 방향이라고 했죠? 그렇지. 자기력, 힘의 방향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맞죠? 이 힘의 방향 이쪽이야. 힘의 방향 이쪽이니까 우리 그네가 어떻게 돼? 우리 오른쪽으로 퓨 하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자기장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의 힘의 크기를 이용한 자기그네가 되겠습니다. 자기그네. Alright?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자기에 대해서 꼼꼼하게 아셨으면은 자기장 속에서 전선이 받는 힘의, 힘의 방향에 대해서 꼼꼼하게 아셨으면 여러분들 무엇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냐? 전기로 흘러가는 기계, 전동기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전동기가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게 뭐냐? 모터가 되겠습니다. 모터. 여러분들 수업하실 때 모터 한번 보셨죠? 우리 실험 시험할 때 맞죠? 이 모터는 아주 일상생활에 많이 활용이 되는데 우리 선풍기도 모터가 쓰이고 세탁기, 선, 청소기, 자동차, 우리 엘리베이터 모든 곳에서 이와 같이 우리 거의 생활 속의 전반적인 곳에서 모터가 사용이 됩니다. 그럼 이 모터가 뺑글뺑글 전류만 이렇게 딱 흘려주면 땡글땡글땡글 돌아가잖아. 그 원리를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다 이 말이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모터의 구성 요소부터 먼저 볼게요. 이 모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딱 두 가지의 재료가 필요해요. 딱 두 가지. 뭐 자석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우리 코일이 필요합니다. 우리 코일이라는 게 뭐야? 코일이 뭐야? 코일이라는 건 전선을 빡세게 감아놓은 것을 우리 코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전선이 많이 감겨 있는 겁니다. 알겠죠? 전선이 많이 감겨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얘를 똑같이 한번 내가 했던 거랑 이때까지 했던 거 똑같이 해볼게. 자, 먼저 선생님이랑 자기장의 방향 한번 찾아보자고. N극에서 S극. 지금 왼쪽에, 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고 계시죠. 그다음 전류의 방향 우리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는 거니까, 아유, 어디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렇게 흐르는 거니까 우리 전류의 방향 딱 찾아보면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겠죠. 맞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전동기의 특징을 아셔야 돼요.
전동기의 특징. 어잉? 이것만 가지고 전동기의 특징 어떻게 알아? 자, 봐봐. 나는 코일의 왼쪽과 오른쪽만 신경 쓸 겁니다. 아시겠죠? 왜? 이쪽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 원리를, 이거를 이해시키려면은 너무나 많은 에너지가 소모가 돼. 내 돼. 오케이? 이걸 이해시키려면 이해시킬 수 있어. 근데 이걸 이해시키려면 너무나 많은 소, 에너지가 소모돼. 여러분들은 그냥 이쪽에서는 우리 절, 그 뭐냐, 힘의 작용을 안 하는구나라고 외워만 두면 되는데 내가 이걸 설명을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에너지가 듭니다. 알겠죠? 얘를 이해하고 싶은 분은 선생님께 따로 찾아와서 말, 문구 물어보시면은 내가 왜 여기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아, 뭐냐, 힘이 작용하지 않는지에 대한 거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오늘 즉 내가 이야기할 거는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요 놈들만 내가 설명할 거야. 왜? 여기 둘 놈만 이게 힘을 받기 때문이야. 알겠죠? 요 두 놈만 힘을 받기 때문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보도록 합시다. 자, 얘 아까 전동기의 특징이 있다 그랬잖아. 어떠한 특징이 있냐면은 이 왼쪽, 이 오른쪽에서 모두 자기장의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자기장의 방향은 똑같아. 맞죠? 봐봐. 자기장의 방향은 똑같지. 자, 근데 여러분들 왼쪽 오른쪽에서 전류의 방향은 어때? 빨리 전류의 방향 한번 봐봐. 전류의 방향은 같은 방향이야, 다른 방향이야? 고라지. 여기는 들어가는 방향이고 여기는 나오는 방향으로 전류의 방향이 다르네. 맞죠? 우리 자기장의 방향은 똑같은데 전류의 방향이 다를 때 힘의 방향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면은 이 모터가 왜 돌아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알겠죠? 내가 한번 천천히 한번 수업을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린 자기장의 방향하고 전류의 방향 찾았으니 우리 오른손의 법칙 한번 써봐야겠지. 근데 내가 지금 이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것보다 보니까 우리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편하게 내가 뭘 할 거냐? A, B, C, D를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A, B, C, D. 여기에서 왼쪽부터 선생님이랑 오른손바닥 꺼내가면서 한번 수업 나가보자고. Alright? 자, 우리 전류의 방향은 A에서 B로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이야. 빨리 여러분들 엄지손가락 꺼내가지고 이 전류의 방향 표시해보세요. 이 그림처럼. 오케이? 이렇게 전류의 방향 이렇게 표시 잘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 네 손가락으로 자기장 N극에서 S극 빨리 표현을 해보세요. 이쪽 방향으로 표시되죠. 맞죠? 여러분들 손베이락은 위를 가리킵니까? 아래를 가리킵니까? 우리 손베이락은 위를 가리키게 되죠. 자, 그러면 A, B 이 왼쪽에 있는 여기 있는 코일은 위로 갈라 그런다는 거야? 아래로 갈라 그런다는 거야? 그래야지 위로 이동하려 그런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쉬워 쉬워 이지 이지. 자, 그러면 우리 D와 C, C와 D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전류의 방향이 나가는 방향이야. Alright? 나가는 방향으로 전류 빨리 엄지손가락으로 가리켜 보세요. 그럼 내 손가락으로 자기장 방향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오케이, 왼쪽에서 오른쪽 똑같죠? 맞죠? 아까랑 똑같아. 자, 그러면 손바닥 위를 가리켜 아래를 가리켜? 엄매나 아래를 가리키네요. 그러면 힘의 방향은 아래로 이렇게 가겠죠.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아까 A, B 여기 왼쪽은 자기장의 방향, 왼, 오른쪽에서 왼쪽. C와 D도 자기장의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인데 전류의 방향만 달랐다고 했지. 맞죠? 전류의 방향만 다른데 우리 전류의 방향이 다르니까 A하고 B는 위쪽으로 힘을 작용하는데 우리 C와 D는 아래쪽으로 힘을 작용했지. 맞지? 이와 같은 방식으로 힘이 서로 전류의 방향이 달라서 다르게 작용하다 보니까 다른 방향으로 작용하다 보니까 얘가 어떻게 돼? 도는 거야. 오케이? 회전을 해버리는 거야. 알겠죠? 자, 얘가 왜 그런데 회전을 해요? 회전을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 앞에 있는 물건을 스마트폰 좋네. 여러분들 스마트폰을 지금 이 A, D, A, B, C, D 이 형태로 지금 한번 만들어 놔봐. A, B, C, D 형태로 이렇게 눕혀놔봐, 세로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왼쪽 모서리는 위로 당기고 아래쪽 모서리는 아래로 당겨봐. 그럼 이 스마트폰이 어떻게 돼? 뺑글뺑글 돌겠지. 이해할 수 있겠어? 뺑글뺑글 돌겠지. 이 뺑글뺑글 도는 방향을 한번 찾아봐. 그러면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게 될 겁니다. 오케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될 거야. 라이트? 꼭 기억을 해줘. 왜 시계 방향이냐? 힘이 이쪽으로 받았잖아. 여기는 힘이 이쪽으로 가잖아. 그래서 위로 당기니까 이쪽으로 갈 거 아니야. 아래로 당기니까 이렇게 돌 거 아니야. 맞죠? 그래서 우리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전동기가 나온다 이겁니다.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전동기가. 오케이? 그래서 모터가 뺑글뺑글 돌아가게 된 거다. Alright? 자, 그러면은 우리 반대 방향으로 도는 모터도 한번 찾아봅시다. 어, 얘는 넘기시고요. 반대 방향으로 가는 모터도 한번 찾아봅시다. 이번에는 전류의 방향을 내가 반대로 해봤어. 아, 예, 예, 왜 그래? 아, 왜, 왜, 왜 그래? 이번 전류의 방향 반대로 해볼게요. 오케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를 반대로 한 거야. Alright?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에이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 따라서 해보세요. 에이비. 전류의 방향? 그렇지. 엄지손가락 빨리 나오는 방향. 우리 엄지손가락 여기다가 엠지 이렇게 그려야겠지, 맞지? 나머지 내 손가락은 어디 가리켜? 빨리 내, 나머지 내 손가락은. 그렇죠. 손바닥 펴보면 이런 식으로 내 손가락 이렇게 가리켜줘, 맞죠? 야, 뭐야, 뭐야. 이거 손가락 이상해졌는데? 다시, 다시. 이거는 내 그림 실력이 허락을 하지 않네. 자, 우리 손가락, 엄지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지금 내 손가락 이렇게 딱, 딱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호빵맨 손가락 그려주면은 우리 엄지손, 우리 손바닥 어디 가리키겠어? 예, 아래를 가리키죠, 맞죠? 예, A하고 B는 힘이 아래로 작용하겠네. 맞죠? C와 D 볼게. 전류 엄지손가락 여기를 가리키네요. 그 다음에 자기장의 방향 N에서 S 이렇게 가리키네요. 맞죠? 자, 그러면은 우리 자기장 힘의 방향 어디야? 위쪽을 가리키겠네요. 맞죠? 이렇게 된다. 그럼 얘는 시계 방향이야? 반시계 방향이야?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전동기가 된다. 오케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전동기가 된다. 이 말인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전동기에 대한 내용은 끝이 나게 돼요. 그래서 한번 봐봐. 자기장에서 오늘 정리할게. 자기장에서 전류가 흐르는 코일이 받는 힘의 방향은 코일에 흐르는 뭐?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과 또 뭐? 자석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우리 아, 야, 이 이야기를 내가 안 하고 빠뜨린 것 같네. 오케이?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자, 이 전류의 방향은 아까 내가 설명을 했지. 아까 전류의 방향, 우리 전동기 하면서 전류의 방향이 서로가 달라지게 되면은 우리 우리 힘의 방향도 달라진다 이야기했어. 내가 근데 깜빡하고 설명하는 게 이 자기장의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해봤지. 이 자기장의 방향. 이거 봐, 이 봐. 이렇게 자꾸 온라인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야, 이게 잘 안 돼. 오케이? 자, 한번 봐보자고. 자, 자기장의 방향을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보자. 여기 전동기로 한번 이야기를 내려봐야겠네. 전동기로. 자, 지금은 자기장에서 자기장의 방향이 N극과 S극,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와 같이 흐르고 있지. 맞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어. 자, 아까 우리 힘의 방향 이야기했을 때는 A, B는 아래고 C, D는 위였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번엔 전류의 방향을 똑같이 하고 어떻게 할 거냐? 우리 만약에 이 자석이 여기가 S극이 아니고 여기가 N극이 아니고 어? 여기가 S극, 여기가 N극이 아니고 내가 바꿔서 해볼게. 여기가 N극이고 여기가 S극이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럼 자기장의 방향이 어떻게 돼? 그렇지. 이쪽 방향이 아니고 자기장의 방향은 이쪽으로, 지금 이쪽으로 흐르고 있겠죠? 다시 다시 이쪽으로 흐르고 있겠네요. 맞죠? 그러면 N극과 S극을 바꿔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지금 시간 줄게. N극과 S극을 바꾼 채로 한번 해봐. 오케이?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손가락으로. A, B하고 C, D 해보라는 거야. 자, 멈춰놓고 했다고 생각을 하고 선생님 바로 나가볼게. 자, 전류의 방향 우리 엠지 손가락으로 표현하면은 이쪽으로 엠지 손가락 있죠. 맞죠? 그 다음에 자기장의 방향 내 손가락을 펴서 딱 하면은 일에 이에 삼에 사에 내 손가락 딱 이렇게 가리키면 우리 손바닥이 여기 있지? 자, 손바닥 어디 가리켜? 그렇지, 위쪽을 가리키게 됩니다. 어? 자석의 극을 바꿨더니, 즉 자기장을 바꿨더니 힘의 방향 어떻게 돼? 반대로 바뀌게 되네. 원래 한 번 더 반복을 해볼게요. 오케이? 이번엔 C와 D에서 하는 거야. 얘는 엠지 손가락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죠. 맞죠? 그다음 내 손가락 이쪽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맞죠? 자, 그러면 얘는 손바닥이 어디 가리켜? 그렇죠? 아래를 가리키게 되죠. 엄마나 힘의 방향이 바뀌었네. 왜? 자기장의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거 기억을 해줘. Alright? 그래서 내가 어여 더러워라. 그래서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 자기장에서 코일이 받는 힘의 방향은 두 가지 팩터에 따라서 팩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첫 번째는 전류의 방향이 달라지면은 우리 힘의 방향도 달라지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자기장의 방향이 달라지면은 우리 힘의 방, 자기장 힘의 방향 또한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두 번째 문제는 여러분들 별로 안 중요하니까 얘는 넘겨버리세요. 오케이? 얘는 전동기라고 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해가지고 전동기 수업은 마치게 되는 거야. 알겠죠? 내가 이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충분한 정보를 이 몸으로 이렇게 설명하면서 막 해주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되네. 판서도 좀 하면서 하고 싶은데 자꾸 이렇게 노, 이게 이렇게 지금 손가락으로 이렇게 빡빡 판서, 우리 그림판에 그림 그리면 잘 안 되잖아. 그런 거와 같이 이렇게 판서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 이게. 오케이?
그러니까 혹시 이걸로 모자라고 부족하다 싶으시다면은 꼭 일, 이 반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럼 나머지 우리 삼 반부터 십일 반까지도 나를 꼭 찾아와서 나한테 알려달라고 말해줬으면 좋겠어. 알겠죠? 나를 찾아오세요. Alright. 쉬는 시간에 선생님 그 귀합니다. 알겠죠? 언제든 있을 때 점심시간이나 이럴 때 찾아와서 쌤 이거 알려주세요 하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친절하게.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 빠염.